팔월 십구일 수요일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대인은 이방 민족 앞에서 선민이라고 우쭐대며 교만한 마음을 품었다가 그리스도를 거절하고 말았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영접한 이방 성도가 이런 전철을 밟지 않기를 원했지요. 유대 민족에 대해 우쭐대지 말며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라고 교훈했습니다. 복음을 거절하는 사람들에 대해 애정을 품은 사람은 우쭐대거나 거만하지 않습니다. 너는 어리석어서 복음을 거절했으나 나는 지혜로워서 복음을 깨달았다는 태도를 보이지 않습니다. 도리어 바울처럼 복음을 거절하는 사람들을 향해 멈출 수 없는 안타까운 마음을 품었습니다. 나에게 값없이 은혜가 임했던 것처럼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은 복음을 거절해도 그 존재 자체를 소중히 여기고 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바울 사도가 말한 신비, 비밀이라고도 하지요. 신비, 비밀은 하나님의 구원 경륜, 구속 경륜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타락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시려는 목적의 구속 계획을 언약을 통해 조금씩 계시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언약을 다 성취하셨습니다. 이제 구원 경륜은 공개된 비밀이 된 셈이지요. 그 비밀의 핵심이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백성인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아는 형제들이 이 하나님의 구속 경륜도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구속 경륜에 기초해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원에 관한 비밀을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형성하실 때 먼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교회에 들어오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한 유대 민족의 완악함을 사용하셔서 언약 밖에 있던 이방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하셨지요.
하나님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차기까지 계속 이방 민족의 중심으로 구속하실 것입니다. 이 일로 유대 민족이 시기하면 다시 유대 민족 중심으로 구속하여서 유대인의 충만한 수가 교회에 들어오게 하십니다. 복음이 이방 민족으로 넘어갔다고 해서 유대인에게서 구원 기회가 영구 박탈된 것은 아니라는 뜻이지요. 유대 민족의 모든 사람이 완악하게 된 것도 아니고 그들이 영원히 완악하게 대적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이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의 위대한 계시로부터 오는 신비 비밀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구원 경륜, 구속 경륜은 어떤 열매를 맺을까요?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아멘. 십일 장이 유대 민족의 미래에 관해 말하고 있어서 언뜻 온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단어를 유대 민족으로 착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구속 특징은 어느 민족, 어느 시대에나 차별이 없다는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개인이 구원을 받는 것이지요. 그러니 나중에 유대 민족은 특별한 방식으로 구원받을 것처럼 해석하는 것은 부당합니다. 옳지 않습니다. 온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십오 절의 이방인의 충만한 수와 대조한 표현이라면 유대인의 충만한 수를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유대인 남은 자의 총수를 의미하지요. 그런데 이 구절이 구원 경륜의 결과를 말하고 있으므로 이방인의 충만한 수와 유대인의 충만한 수를 모두 더한 구원받은 자의 총합을 뜻한다는 해석이 더 자연스럽습니다. 진정한 하나님 백성의 총수인 보편교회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한 몸을 이룬 형태로 완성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대인의 충만한 수는 장기간 조금씩 회심하는 사람들로 가득 채워질까요? 아니면 단기간 대다수가 회심하는 방식으로 채워질까요? 이 구절은 이 질문에 관해서 침묵합니다. 과거 고레스 칙령으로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유대인 중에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때처럼 많은 유대인이 한꺼번에 회심해서 교회에 들어올 가능성이 없지는 않습니다. 이방 민족 중에서처럼 유대 민족 중에서도 큰 부흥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성경이 말하지 않은 부분을 지나치게 세밀하게 추론하는 해석은 위험합니다. 게다가 유대민족 전체가 재림 직전에 대대적으로 회심하여 세계를 지도하는 위치에 설 것이라고 하는 해석은 하나님의 말씀이 멈춘 곳에서 멈추지 않은 추론일 뿐이지요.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을 사용하시든 하나님의 구속은 충만하게 성취될 것이라는 사실이 확실합니다. 하나님은 유대인 구속 계획을, 구원 계획을 구약시대에 이미 계시하셨지요. 이십육 절 후반절에 보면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들을 돌이키시겠고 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지요. 이사야 이십칠 장 구 절이나 오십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스라엘로 이름 바꿔주신 후 유대민족은 이스라엘이라고, 이스라엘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런데 선지자가 그들을 야곱으로 부른 까닭은, 이사야 선지자가 야곱으로 부른 까닭은 하나님의 뜻과 무관하게 자기 욕심대로 살았던 그들의 불경건함 때문일 것입니다. 그들은 언약의 후손인데도 불경건한 야곱처럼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앗수르와 바벨론의 포로가 되면서 그들은 하나님 백성의 지위를 상실했지요. 하지만 호세아 일 장 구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내 백성이 아니라고 선언한 그들 중에서도 다시 하나님의 자녀들을 불러내실 것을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지금 언약과 무관한 야곱처럼 살아가는 불경건한 유대인 중에서도 하나님의 자녀가 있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초림 때 구원자로 베들레헴에 오셨습니다. 재림 때는 심판자로 하늘에서 오실 것입니다. 그러니 구원자가 시온에서 온다라고 하는 말은 예언은 초림이나 재림 사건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하나님의 구속 경륜에 관해 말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유대인 구속 구원 계획이 예언되었다는 증거로 구속 성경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그 구원 경륜 관점에서 보면 이 땅에서 성도는 이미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에 이른 사람이다 라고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온이 하나님께서 구속하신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임을 알 수 있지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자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표현되는 교회가 오늘날 보편교회가 시온입니다.
그러니 이십육 절 말씀은 하늘 도성의 왕이자 교회의 머리이신 구원자께서 교회로부터 야곱처럼 살아가는 유대 민족을 찾아가시고 그들을 교회로 돌이키게 하실 구속 구원 계획을 예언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줄기차게 선포하신 새 언약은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이나 이스라엘 국가 재건에 관한 내용이 아닙니다. 모든 만민, 만민 구속 계획을 계시한 것입니다. 죄를 완전히 도말하고 성령을 통해 순종할 수 있게 하시겠다는 내용이 핵심이지요. 이스라엘이 언약 백성이었음에도 야곱처럼 살기를 반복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죄를 짓지 않을 수 없고 완벽하게 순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새 언약은 두 가지 문제의 완벽한 해결을 약속합니다. 이 복된 혜택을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받지요. 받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대로 하나님의 자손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함께 복을 누리는 것이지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유대인에 관한 구원 경륜, 구속 경륜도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된 결과로 해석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은 이사야 이십칠 장 구 절의 말씀을 인용한 구절인데요. 이십육 절의 인용 구문과 함께 따옴표 나온 부분을 함께 쭉 읽으면 이런 말씀이죠. 구원자가 시온에서 나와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을 것을 제거하실 것이다. 이것은 그들과 맺은 내 언약이니 내가 그들의 죄를 없애버릴 때 이루어질 것이다. 아멘. 복음의 관점에서 유대 민족은 이방 민족 때문에 원수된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하는 완악한 상태였고 사도를 통한, 바울 사도를 통한 이방 복음 사역을 계속 훼방했기 때문이지요. 하나님께서 이방인 구원을 위해 바울 사도를 보내셨다는 말을 도저히 참을 수 없었던 그들은 바울 사도를 죽이려고 했었습니다. 하나님의 원수 노릇을 했던 것이지요. 하지만 택하심의 관점에서 그들은 조상들 때문에 여전히 사랑을 입은 자입니다. 이십팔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아멘. 우리말 번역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복음의 관점에서 보면 그들은 여러분으로 인해 원수가 된 사람들이지만 선택의 관점에서 보면 그들은 조상들로 인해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구속사와 언약과 복음과 택하심의 관계를 종합해서 유대민족의 구원을 확신했던 것이지요. 세대주의라고 하는 음, 주의, 주의가 있는데요. 세대주의는 유대민족이 실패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임시방편으로 신약교회를 만드셨고 재림 전에 유대민족의 회복이 있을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후회하시면서 계획을 바꾸시거나 조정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이 지금 순종하지 않는 것은 여러분에게 베푸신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히 여기심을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아멘. 왜 후회하지 않으실까요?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완벽하게 성취되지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의 선물이나 부르심이 기묘한 것이지 실패가 아니므로 후회도 없습니다. 이 구절에서 긍휼 얻을 모든 백성은 문맥상 교회에 들어올 이방인의 충만한 수와 유대인의 충만한 수의 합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은혜를 받은 자들의 총합계를 뜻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의 구속은 처음부터 끝까지 연약하고 죄인되고 원수같이 행하는 자들을 구원하는 것이 특징이지요. 과거에 원수로 행했던 이방인만 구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 원수로 행하는 유대인도 구원하십니다. 복음의 원수는 어느 시대 어느 민족에게나 있습니다. 과거 예수님께서 직접 설교하시고 완벽하게 삶의 본을, 삶의 본을 보이셨을 때도 원수가 많았습니다. 바울 사도처럼 사도들이 사역할 때도 복음의 원수가 많았습니다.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오늘날도 복음의 원수는 여전히 있습니다.
유대인들처럼 언약 백성의 표를 받은 한국 성도 중에도 복음의 원수 노릇한 사례가 많이 있지요. 단기간 혹은 장기간 완악한 유대인처럼 행동하고 말하고 또 생각합니다. 그럴지라도 그들 중에서조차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 구원받을 자가 있습니다. 불경건한 그들 중에 회복할 자가 있게 하시는 것이 죽은 가지를 산 가지에 접붙이는 하나님의 구원 경륜입니다. 구원 경륜의 비밀을 깨달은 성도는 복음의 원수로 사는 신앙인에 대해서도 자랑하거나 거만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언약 백성의 인이자 표인 세례를 무효하게 하지 않으실 것을 믿고 그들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과 부르심도 유효하게 하실 것을 소망해야 합니다. 그들에게도 힘써 복음을 전하고 기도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교회가 제공한 은혜의 방편을 통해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긍휼을 그들도 얻기를 진심으로 바라기 때문이지요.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은 마지막 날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구원으로 인도하십니다. 인간은 자기가 좋으면 집착하고 싫으면 포기하고 외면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선택한 사람이 방황하고 있으면 그를 반드시 돌이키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완악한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배척해도 끝까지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변치 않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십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이웃은 누구일까요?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이웃은 누구입니까? 맡겨주신 영혼을 너무 쉽게 포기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기도하고 사랑으로 품으시기 바랍니다. 종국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이 어렵고 혼탁한 세상에 무엇보다 저와 여러분이 세상과 사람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이 좀 더 활짝 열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 비밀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구절 한 구절 읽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얼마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지 하나님 온몸으로 체험할 수 있는 은혜의 말씀, 은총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이 결코 우연이 아닌데 돌이켜보니 내 인생이 내 것인 양 살아갔던 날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내 삶의 중요한 순간뿐만 아니라 사소한 일상의 삶조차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인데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주권에 내 모든 것을 맡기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인지 다시금 돌아보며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맡길 수 있는 신실하고도 순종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상에서 열정과 열심으로 최선을 다하여 살려고만 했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인데 내가 결정하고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행동하는 것이 맞다고 그렇게 고집피우며 살았던 것을 회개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한번 선택하시면 절대로 버리지거나 포리, 포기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믿습니다. 내 사랑하는 가족이, 내 사랑하는 형제가, 내 사랑하는 자매가, 내 사랑하는 공동체가 한 영혼을 위하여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과 환경 속에 놓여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결단코 버리지도 포기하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온몸으로 믿으며 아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복잡아 주옵소서. 시시때때로 변하는 인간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버려두지 않는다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방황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지만 주님은 그를 반드시 돌이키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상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경험하고 이 어렵고 힘든 세상 속에서 진정한 그리스도의 향기가 무엇인지 드러내며 한 영혼을 일으키는 일에 기꺼이 쓰임받고 한 영혼을 위로하고 한 영에게, 한 영혼에게 힘을 주는 데 쓰임받는 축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 구원의 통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민족을, 이 땅의 교회를 살릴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말씀 가운데 있는 나와 함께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오늘도 그렇게 그리스도인의 한 사람으로 신실하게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육신이 연약하다 할지라도, 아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일으켜 세워 그렇게 역사하는 신앙, 역사하는 믿음의 한 사람으로 그렇게 쓰임받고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기도하는 한 사람이요, 끝까지 생기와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성령의 사람으로 일으켜 세우는 중보자로 살아가겠노라고 말씀 가운데 결단하는 하나님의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가운데에 저들이 애통하는 심령으로 함께 기도하는 삼터와 일터와 열방의 선교사님과 선교지 위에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